네, 안녕하세요. 무려 4년 만에 축제 감독으로 컴백한 한길우 감독입니다. 그동안 코로나19 때문에 하고 싶어도 못했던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코로나19가 풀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는 축제에 대해서 부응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한길우 감독입니다. <laughs> 이건 뭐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세상에 태어나서 여러 가지 자기들만의 존재 이유가 있는데, 저는 축제라는 요소가, 축제라는 매개가 사람들을 좀 재밌게 해주는, 아주 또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뭐 연극도 있고 영화도 있고 그러는데, 왠지 그 축제라는 그 현장성, 라이브? 아마 이게 더 땡겼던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좋았었고, 제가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그 대학가 후문이 좀 발달되어 있잖아요. 근데 제가 다니던 대학교에서는 그런 술집만 좀 있고 좀 너무 뻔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우리가 서울의 대학로나 홍대 입구 앞에 가보면은 여러 가지 공연이라든지 댄스 행사라든지 퍼포먼스들이 있는데, 우리 대학교 앞에도 이러한 여러 가지 그 축제에 필요한 요소들, 그런 프리마켓이나 공연이나 댄스 행사나 좀 이런 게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이 모아지는 게 축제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조그만 공연 기획, 마켓 기획을 하다가 축제 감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여름 페스티벌은 전체 축제 네이밍이고요. 그 이번 여름 페스티벌은 통합 브랜드입니다. 그 통합 브랜드 안에 여러분들이 여름에 좀 즐길 만한 시원한 또 스트레스를 날릴 만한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제가 했던 신촌 물총 축제의 이름을 좀 확장해서 서울 물총 축제가 있고요. 또 이번 여름 맥주 축제가 있습니다. 맥주 축제에서는 뭐 생맥주라든지 한 250종류의 맥주, 수제 맥주 즐길 수 있는 수제 맥주 존들이 있고, 또 음악 행사를 빠질 수가 없잖아요. 음악 행사들이 있고, 그래서 맥주 축제 뮤직 페스티벌에는 지금 현재까지 섭외되어 있는 분들이 이제 국카스텐이라든지 다이나믹 듀오, 기리보이, 윤도현 밴드, 그리고 뭐 치즈라든지 원슈타인, 아이키 이런 라인업들이 함께하는, 그러면서 맥주도 즐길 수 있고 여름에 여러 가지 재미있는 퍼포먼스도 즐길 수 있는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아마 지금 확정된 건 아니지만 제가 했던 한강 이불 영화제에서 좀 인기가 있었던 풀장 영화제, 그래서 더우니까 풀장에서 뭐 물이 있든 없든 간에 풀장 안에서 좀 여름에 더위를 날려버릴 수 있는 호러 또 내지는 어떤 바다를 배경하는 영화까지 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결론은 이번 여름 페스티벌 안에는 정말 많은 축제들이 함께 패키지로 있다. 그것을 즐길 수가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짜는 6월 30일부터 7월 2일까지 성동구의 살곶이 공원이라고 있습니다. 청계천과 중랑천이 만나는 지점에 있는데 가보시면 꽤 아주 잘 조성되어 있는 공원이에요. 그래서 살곶이 공원이고 6월 30일부터 7월 2일입니다. 아무래도 더우니까 일단 가장 너무 요즘 더위가 더 심해지고 있잖아요. 뭐 기후 이상도 있다는 말도 있는데 여름에 좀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했던 거고, 제가 신촌에서 했던 물총축제 맥주제를 한꺼번에 만날 수 있는, 이번에는 좀 종합적으로 한꺼번에 만나는 그런 컨셉을 잡았습니다. 그 성동구에 사는 이유는 그 신촌이라는 곳이 제가 10년 동안 했던 장소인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연세로, 신촌 연세로가 차 있는 거리로 행정의 정책과 어떤 방침이 결정됐어요. 그래서 축제는 축제할 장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축제할 장소 사라져버린 거죠, 일방적으로. 그래서 부득이하게 장소를 옮길 수밖에 없었는데 다행히 성동구랑 좀 합의 맞고 의견이 맞아서 성동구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성동구에서 가장 좀 접근성은 좋은 곳이 성수역이지만 또 성수역에 너무 많은 인파가 몰려버리면 안전사고가 걱정되기 때문에 뭐 어떤 소음의 민원도 좀 적고 충분히 좀 어떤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곳인 살곶이 공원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뭐 당연하죠. 축제에서 친구들과 연인들과 가족들과 어떤 잊지 못할 기억들, 추억들을 즐기고 싶은 분들, 그리고 또 오리지널하게 말씀드리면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맥주도 우리 한국 국민들의 수준이 높아졌고 서울 시민들의 수준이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맥주를 맛볼 수 있는 기회, 또 수제 맥주가 한 250종류 들어오거든요. 수제 맥주도 정말 맥주 덕후들한테는 굉장히 다양한 체험을 줄 수 있는 선물인 거잖아요. 그래서 맥주를 좋아하고, 또 요즘 피서라는 게 굳이 어디 멀리 가는 피서도 있지만은 도심 속 한복판에서 느끼는 피서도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와서 물총이나 또 내지는 워터 슬라이딩 같은 것도 체험하면 좋겠다. 그리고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번에 정말 다양한 장르, 다양한 취향을 반영해서 음악도 아주 골고루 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뮤지션들이 어떤 요일 올지 모르겠지만 그 요일에 맞게끔 음악도 즐기시고 또 맥주도 즐기시고 물놀이도 즐기시라. 그리고 일반인들이 주인공인, 일반인의 표현도 좀 그렇긴 하지만 여러분이 주인공인 축제로서 굉장히 댄스도 굉장히 많이 넣었거든요. 그래서 함께 춤추고 함께 좀 흥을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페스티벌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같이 일하는 고용된 직원들은 한 10명 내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축제라는 게 10명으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함께 일하는 직원들은 10명이지만 파트너들, 또 대행사들, 앞으로 뭐 이번 주 토요일 날에 만나게 되겠지만은 서포터즈 1000명? 그래서 서포터즈들도 우리의 중요한 스텝이고, 그리고 앞으로 성동구청의 관계자들, 경찰서, 소방관, 뭐 복지 쪽에 계신 분들, 또 이런 모든 분들이 다 함께 일하는 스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거의 2,000명 가까이가 이 행사에 함께 도와주시는 스텝과 서포터즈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건 뭐 대표나 감독들의 생각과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 느낌상인데 이제 좀 업무가 좀 파악이 됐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제 축제가 주는 매력이 있잖아요. 아, 10만 명이 오는 축제를 내가 만들었네? 라는 자부심, 자긍심, 즐거움, 재미가 조금씩 이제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어디 가서도 친구들 앞에서도 자랑할 만한 축제 메이커로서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그건 정말 좋은 거죠. 그래서 그런 근무 조건들은 최대한 40시간을 지키고 있고, 그래서 내가 만드는 축제 메이커라는 어떤 위치와 근무 조건, 그래서 좋은 성과를 내면 보너스도 있는 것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줄 수 있는 선물은 줬다. 이제 본인들이 느껴야 될 부분이 있죠. 이제 개인의 성장 부분. 그래서 최근에 내가 일하는 직장과 직업과 이게 좀 맞아떨어지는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직원들 입장에서는 이 회사나 이 프로젝트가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곳이다 라는 것들까지 매칭이 된다면 저는 만족도가 높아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딱딱하게 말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꿈이 있는 사람이 좋다. 꿈이 있으면 좋고 꿈이 없으면 찾아가는 게 좋다. 근데 저는 페스티벌의 디렉터잖아요. 감독이잖아요. 저는 축제업에 종사하는 사람이고, 축제를 통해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것, 추억을 주는 것은 저한테 명확하게 자리 잡은 거죠. 그러면 공연 기획이든 뭐 행사 기획이든 축제 기획이든 이벤트 기획이든 내가 그런 분야에 대한 꿈이 좀 분명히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꿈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나 약간 그 근거리에 있다 생각이 들면 자기 성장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자기 성장의 밑거름을 어떤 금전적인 어떤 연봉이나 근무 환경도 할 수 있지만 이 두 가지 기본이고, 거기에다가 자기를 동기부여시킬 수 있는 성장 에너지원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나는 뭐 공연 기획 분야에 있어서는 압도적인 넘버원이 될 거야. 꼭 넘버원이 아니더라도 탑에 될 거야 라는 목적이 있으면 회사 다니는 재미가 더 즐거워지는 거죠. 그리고 아티스트 만날 때도 좋고 자원활동가 만날 때도 마찬가지고 고객들 만날 때도 굉장히 큰 힘이 돼요. 근데 그런 꿈의 어떤 목표가 없어지게 되면 내가 왜 이 회사에 왜 다니지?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저는 꿈을 있거나 찾거나 이 둘 중 하나는 포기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뭐 축제는 당연히 즐겁고요. 이제 고통은 따르잖아요. 고민과 고통은 당연한 건데 그 고민과 고통과 불안을 바라보는 그 시점이나 태도가 기획가의 인생을 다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게 당연히 고민은 있다. 고통도 있고 고심도 깊어진다. 근데 이것을 해결의 언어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걸 어떤 그 불안과 어떤 미결로 봐버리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전자 쪽에 가까운 사람이죠. 그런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이 재밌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좋은 라인업을 선정할 때도 마찬가지 고민이 있지만 어떤 사람들이, 어떤 뮤지션들이 지금 가장 뜨거운 사랑을 받을까? 또 장소 문제도 마찬가지겠죠. 또 날짜 선택하는 문제도 마찬가지겠죠. 모든 게 다 고민이잖아요. 그런 걸 좋아하는 편이다. 다만 이제 제가 최근에 우리 어머님이 이제 뇌출혈로 쓰러지셔가지고 그런 고민들이 있는 거고, 개인사, 가정사가 다 낑겨 있는 거잖아요. 그런 문제들이 공과 사를 잘 구별해야 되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과 사가 묶여 있는 것도 하나의 인생이잖아요. 그런 문제가 좀 스무스하게 풀리면 좋겠다라는 정도의 고민이 있죠. 저는 이제 물총 축제나 무슨 축제를 할 때 1회가 재밌어요. 1회. 그래서 첫 번째 딱 개봉했을 때 언박스라 그러나? 그때 고객들의 반응이 딱 왔을 때 그때는 너무 짜릿하죠. 그게 때로는 실패일 수도 있고 그건 저한테 교훈이 되는 거고, 정말 예를 들면 첫 번째로 이번에 어떤 퍼포먼스를 준비했는데 이번 축제 때 처음 시도했는데 그게 대중들한테 많은 분들이 오시고 오신 분들의 또 만족도가 한 80% 이상이 좋았다 그러면 대단히 기쁘고 좋죠. 즐겁죠. 보람도 느끼고. 역시 이제 제가 원하는 바가 안 될 때, 하고 싶은 대로 안 될 때가 있는데 제 문제 말고, 그러니까 제 문제로 생겼을 때는 내 문제고 말 그대로. 근데 코로나19는 제 문제는 아니잖아요. 태풍이 오는 건 제 문제가 아니잖아요. 또 지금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 중인데 한반도에서도 전쟁이 날 것 같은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면 그건 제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럴 때 정말 속상하고 화가 나고 분노가 일어나요. 그때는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죠. 이제 그런 문제 말고는 이제 직원들과의 갈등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은 직원들도 직원들의 삶이 있고 나도 나의 삶이 있는데 똑같이 100% 똑같은 생각과 똑같은 마음이 있을 리는 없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때로는 작별의 순간도 있는 거고 이별의 순간이 있는 거잖아요. 그때는 고통스럽죠. 근데 정말 부득이하게 이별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쩔 수 없이. 근데 잡고 싶었는데 헤어지는 사람이 있을 경우에는 좀 속상하다. 그래서 그때는 자기 반성도 하게 되고 내 문제도 있을 수 있으니까 당연히 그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번 여름 페스티벌은 시리즈잖아요. 딱 느낌이 오시잖아요. 이번 가을 페스티벌이 있는 거고, 이번 여름, 이번 가을, 이번 겨울로 이어지는 어떤 우리가 그 OTT입니까? 어떤 넷플릭스나 왓챠도 보면 시리즈가 있는 거니까 아마 이런 컨셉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여름 페스티벌은 여름 하면 생각나는 물총과 맥주 막 이런 느낌으로 갔다면 이번 가을 페스티벌은 아마 캠핑이 될 거라 봅니다. 그래서 이번 가을 페스티벌은 캠핑을 중심으로 해서 휴대폰 없이 지내는 캠핑 페스티벌, 우리 메인 행사가 될 것 같고, 또 거기 음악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드라마 음악, 영화 음악, 만화 음악이 또 음악적인 행사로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스페셜 행사로서는 이제 이번 가을 페스티벌과 상관없이 별도로 준비한 행사가 할머니 축제라든지 119 런이라든지 이런 스페셜 행사가 있을 것 같고요. 아까 이번 여름 말씀드렸으니까 이번 가을도 말씀드렸, 이번 겨울에는 아마 라면 축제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여름, 이번 가을, 이번 겨울은 각각의 계절적인 특징에 맞게끔 축제가 개발되고 만들어질 것 같고, 그런 어떤 패키지 페스티벌 말고는 별도의 런 행사라든지 할머니 축제라든지 웃음 참기 축제라든지 이러한 좀 재미있고 이색적인 축제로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축제에서는 기부가 되는 행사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당신이 물총을 쏘고 맥주를 마시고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를 때마다 기부가 되는 축제 컨셉을 만든 것은 좋은 것 같아요. 그건 제가 자랑할 만한 것 같고, 그래서 놀면서 기부가 된다는 건 너무 좋습니까? 그게 하나의 큰 메시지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사회적인 어떤 주제를 좀 우리가 예술가들이 생각하는 좀 자유롭게 좀 발상 전환의 관점에서 할 수 있는 것. 예를 들면 할머니 축제 같은 경우는 할머니들이 아프고 좀 힘들어 하시잖아요. 근데 그 할머니들이 이 축제 페스티벌의 주인공이 되고 같이 기획도 하고 같이 연출도 하게 되면은 뭐 흔히 말하는 저출산 고령화위원회 뭐 이런 말들 많이 나오지만 그런 것들을 문화예술가들이 쉽게 풀어내고 접근성이 쉽게 풀어내면서 한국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까지 전달된다면 뭐 저는 그런 축제들을 굉장히 좋은 축제의 모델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들이 상업 이벤트사랑 다르게 공공성이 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부, 아까처럼 어떤 사회적 메시지도 있지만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 축제 때문에 어떤 지역 경제가 활성화된다든지 이번 여름 페스티벌에 열리는 살곶이 공원이 좀 축제 명소화 된다든지, 그래서 공간이 살아났네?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떤 공공적 목적이 생각이 듭니다. 뭐 아주 개인적으로는 그 달나라 축제 감독이 되고 싶은데 저는 기술이 발전되면 반드시 그런 날이 올 거라 봐요. 그래서 뭐 앨런 머스크가 달나라 가는 우주선을 만들었던 기술자고 사업가라면 한국 사람들은 흥이 많은 나라이고 대단한 민족이다, 끼가 많은 민족이다 보니까 그 우주선에 축제 감독들, 저랑 축제 기획자들이 타고 연출진이 타고 아티스트가 타면은 세계 최초의 달나라 축제를 만들어지게 된 감독이 된 거잖아요. 뭐 그런 것이 너무 영광스러운 거고, 그리고 저는 그 한국형 테마파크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디즈니라든지 유니버설 같은 얘기를 많이 하는데 미국식 어떤 그런 테마파크를 만든 거잖아요. 근데 한국도 한국의 역사가 있고 스토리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히스토리랑 스토리가 있는데 뭐 흔히 말하는 뭐 별주부전이라든지 심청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각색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대한민국에는 수많은 전설들이 있고 그 지역마다 가보면은 어떤 역사적인 어떤 재미있는 비하인드 스토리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모아 모아 하다 보면 축제적인 어떤 스토리텔링이 가능하고 그걸 기반으로도 해양 축제든 수상 축제든 공중을 퍼포먼스라든 간에 다양한 축제 가능하다. 다만 그런 축제를 1년 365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그게 한국형 축제 테마파크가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저는 섬이면 좋겠다. 그래서 페스티벌 아일랜드를 좀 만들고 싶은 게 제 또 다른 어떤 꿈입니다. 공간적인 차원에서는. 뭐라 해야 될까요? 정말 힘들었잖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자영업자 분들이나 우리 대학생 분들이나 뭐 코로나19 동안 너무나 많은 것을 놓아버렸잖아요. 하고 싶어도 못하게 만들었고 정말 너무 고통스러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그래서 저는 축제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는 어떤 해방감? 어떤 이런 게 제일 큰 선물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즐기시면 좋겠어요. 그냥 좀 시름도 놓고 스트레스 좀 놓아버리고 좀 친구들과 연인들과 가족들과 또 심지어 혼자 와도 됩니다. 혼자 와서 맥주랑 친구가 되시고 음악과 친구가 되시고 때로는 거기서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나는 이번 여름 페스티벌 통해서 좋은 친구를 만났어? 그 친구란 개념이 살아있는 인간일 수도 있지만 내가 아끼는 반려동물일 수도 있는 거고 시간일 수도 있는 거고 맥주일 수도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친구도 애인도 가족도 올 수 있지만 혼자서도 올 수 있다. 그래서 많은 경험을 쌓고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게 가장 감독으로서 바라는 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고맙습니다.